살다 보면 이제 자신에 대해서 뒷담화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예. 이제 그럴 때 참 속상한데요. 음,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어떤 사람이 나에게 욕을 해대도 이제 귀먹은 체하고 대꾸도 안 한다. 예. 이제 그러면 이제 마치 불이 허공에서 혼자 타다가 이제 끄지 않아도 이제 뭐 사그라지듯 이제 대꾸를 안 하니까 이제 뭐 제풀에 이제 꺾여 갖고 욕하는 걸 이제 멈춘다 뭐 그런 얘기네요. 이제 애써 끄지 않아도 사그라지듯이 내 마음은 이제 텅 빈 허공 같은데 너, 너 이제 날 욕하는 사람이다. 어찌 혀와 입술을 이제 나불거리냐. 어, 나를 욕하는 사람, 나를 뒷담화를 하는 사람에 대해서 개의치 말아라. 신경 쓰지 말아라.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.